먼저 깨어있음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각자 계신 자리에서 그대로 깨어나십시오. 저도 깨어있겠습니다. 늘 배우신 대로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일어나도 상관없습니다. 그 생각 일어난 그 변화의 주체, 감정의 변화의 주체, 오감의 주어, 보다 듣다의 주체. 그러면은 한 자리로 귀결이 됩니다. 그 자리가 참나입니다. 변화하는 건 시공간에 제약을 받는 개체적인 자아이고, 그 모든 거에 주체가 되는 자아는 변치 않는 자아라고 해서 참되다 해서 참나라고 부릅니다. 참나에 몰입하십시오. 가볍게 생각을 제어하시고 감정에 끌려가지 마시고 보다 듣다 행위를 지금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그냥 깨어나십시오. 나라는 주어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존재하십시오. 그 자리가 여러분의 참나 자리입니다. 어떤 생각도 없습니다. 감정도 일어나지 않고요. 보다 듣다 이런 행위도 그친 자리. 그러면 변화하지 않겠죠. 부동의 자리가 참나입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무시기 바랍니다. 존재감 외에 어떤 것도 느껴지지 않으시면은 여러분은 깨어난 게 맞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그 상태로 그대로 머무시기 바랍니다.
순수 존재감과 하나 되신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지 않아도, 감정을 일으키지 않아도, 오감을 쓰지 않아도 우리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본 바탕, 토대가 되는 자리입니다. 에고에. 그 자리가 근원이겠죠? 예, 여러분들 낳은 자리, 근원인 자리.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무시기 바랍니다. 텅 비고 고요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공이라고도 부릅니다. 에고성이 하나도 없는 자리. 의식만 깨어있고 생각으로, 감정으로, 오감으로 의식이 뻗어나가지 않습니다. 변화하는 세계로 나가버리면은 시공간에 매이게 됩니다. 시공간에 매이지 않는 자리가 여러분의 신성, 여러분의 근원, 여러분의 아버지 되는 자리입니다. 나의 뿌리인 자리입니다. 시공간을 낳으신 분, 그 너머에 계시겠죠? 그 자리가 텅 빈 자, 텅 빈 각성, 참나 자리가 맞습니다. 그대로 머무시기 바랍니다. 깨어서. 늦게 오신 분들도 그대로 깨어나십시오. 인사나 글 남기셔도 되는데 이따 끝나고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대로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지금은 깨어있음 하는 시간입니다.
생각이 일어나려고 하면은 그 생각에 대해서 모른다 해주시고 잠깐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러분이 참나로 귀결되게 됩니다. 의식의 산란함, 산란한 의식으로 빠지지 마세요. 그거 하나 주의하시고, 또 하나 깨어있음을 방해하는 게 졸음, 무의식으로 가는 걸, 의식이 흐려지고 끊기는 걸 빨리 의식을 일깨워내셔가지고 그 상태에 들어가시지 않게 하시는 게 또 하나 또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만, 의식의 산란, 의식의 혼침, 이 두 가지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깨어있음이 있습니다. 참나가 있고요. 그래서 참나를 초의식이라고 합니다. 그 모든 걸 초월했다. 그런 상태 그대로 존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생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깨어서 존재할 뿐입니다. 나는, 진정한 나는 에고가 아니고 참나입니다. 에고는 참나의 작용입니다. 참나의 나툼입니다. 에고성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근원적인 나, 참나로 존재합니다. 이 상태가 깨어있음이고 현상계를 초월한 절대계에 머무시는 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의식을 하단전으로 보내보겠습니다. 배꼽보다 아래 그리고 안쪽으로 배꼽보다 아래 5, 6cm 아래, 그리고 안쪽으로 7할쯤 뒤에 있는 하단전 자리에 정신을 둬보겠습니다. 안쪽으로 의식을 한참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겉 표면에서 안쪽으로 7할쯤 바로 단전이 잡히는 분은 단전을 잡고 하시고, 이제 초학자다 하시는 분들은 단전이 안 잡힐 테니까 마음으로 그 자리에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다 의식을 보내시면은 단전으로 에너지가 갑니다. 그냥 막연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참 에너지를 머금고, 의식, 신, 기, 정을 머금고 이렇게 에너지가 충만해졌을 때 하단전이 드러납니다. 지금은 에너지가 그 위치에 어떤 에너지 센터는 있지만은, 단전은 있지만은 에너지를 머금기 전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정신을 집중하시고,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깨어서 하단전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깨에 힘 빼시고요. 집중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데 어깨에 힘을 주시면은 어깨가 굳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오래 집중하기 힘들겠죠? 어깨가 뭉치거나 그러지 않게 어깨에 힘을 중간중간 빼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집중이 되셨다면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소리 들리시죠? 소리에 맞춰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주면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들숨날숨 길이를 같게 하는 겁니다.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의식은 하단전에 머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데로 안 가게 하단전을 바라보시면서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마음속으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이렇게 음양, 음양 들숨날숨으로 에너지를 모아주시는 겁니다.
낮 기운과 밤 기운이 음양이고 들숨과 날숨이 또 음양으로 기운을 모아주는 겁니다. 호흡 조절을 통해서 우리 차크라에서 음양의 밸런스가 맞아야 차크라가 기운이 잘 모이고 잘 드러납니다. 물방울 소리 들으시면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십시오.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 깨어서 단전만, 하단전만 바라보면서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똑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늦게 오신 분들도 지금은 다 나가는 시간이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나 글 남기셔도 돼요. 이따 읽어드릴게요. 네, 끝나고 지금은 단학 시간이라 그대로 인사하시고 단전호흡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학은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너무 간단하고 쉬워서 오히려 뭐가 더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자아낼 정도로 방법은 심플합니다. 오래도록 못 하셔서 그렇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하나만 유의하시면 정신을 단전에 두시는 거, 다른 생각에 안 빠지는 거, 이것만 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깨어있음과 동일하게 생각이 일어나시면 모른다 해주시고 하던 점만 바라보시면서 에너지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공부와 다른 취미 활동과 동일합니다. 모든 공부나 운동을 하시더라도 몰입해서 하셔야지 효과가 높지, 다른 생각, 잡념, 망상에 자주 빠지시면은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생각이 다른 데 가 있다는 것은 에너지가 거기에 안 모이고 있다는 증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식을 모으시고 딴 생각에 빠지지 않게 하시면서 호흡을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단전 바라보시고 다른 생각 없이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십시오. 그래서 깨어있음을 먼저 하고 단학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호흡을 잘 하셨다면은 단전이 하단전이 따뜻해지고 에너지가 증가하면서 하복부에 증가하면서 배가 좀 이렇게 팽창하기도 하고요. 기운이 찼다는 증표로 또 한편으로 몸이 가뿐하고 등 쪽으로 에너지가 올라가기도 하고요. 머리는 시원해지고 아랫배는 따뜻해집니다. 이런 증상이 일어나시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반대로 냉해지거나 하면 할수록 더 냉해지거나 하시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기운이 잘 안 돌고 하시면은 뭔가 잘못된 게 있는 거니까 이따 질문할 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단전에 집중하시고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고 단학할 때는 단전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뭔가에 몰입하지 않으시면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몰입 상태가 돼야 참나의 힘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산만함은 참나의 힘을 끌어다 쓰지 못합니다. 그때야 그런 변화도 배꼽의 불도 일어나는 겁니다. 네, 지금 오신 분들도 인사 남겨주시고 지금 단학 시간이니까 그대로 수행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따 끝나고 읽어드릴게요. 단전 바라보시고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머릿속에서 오직 단전만 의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깨어있음과 오직 단전만 있을 뿐입니다.
깨어서 집중하시고, 예. 소리에 맞춰서 숫자 세면서, 예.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기 바랍니다.
단전에 집중하시고 깨어나서 하단전 바라보시면서 소리에 맞춰서 1, 2, 3 들이마시고 1, 2, 3 내쉬시기 바랍니다. 네, 1분 남았습니다. 조금만 집중하시자고요.
네, 그만하겠습니다. 눈 뜨시고요.